안녕하세요. 읽어주는 묵상 칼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대화의 한 장면을 소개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 왕이 동생의 부인을 취하는 것을 비난하다가 투옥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목배임을 당하지요. 세례 요한은 직감적으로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예수님에게 자기 제자를 보냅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는 왜 이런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졌을까요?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은 죄인과 악인들은 곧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로부터 벗어나 임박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죄로부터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을 심판의 대상이라고 정죄하지 않고 도리어 그들을 천국으로 초청합니다. 먼저 다가가셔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어울렸습니다. 부정한 나병 환자들을 만지고 안식일의 규정을 범하면서까지 치유해 주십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왔으면 모든 죄인을 정죄하고 악의 세력을 심판하여 의인들이 대접을 받는 나라를 세워야 하는데 도리어 정의를 위해서 의인들에게 고난을 기꺼이 감수하라고 도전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입장과는 너무나 다른 예수님을 보면서 과연 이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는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세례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4절에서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내가 선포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죄인을 정죄하고 악인의 세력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용서받고 율법의 저주를 받은 이들도 치유되어 이 나라에 들어오도록 초청하는 은혜의 소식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이 마지막 예수님의 말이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한 하나님, 예수 성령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신앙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고 알고 있는 수준도 이해력도 그리고 관점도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한 권이 아니고 66권인 이유도 바로 이 점을 반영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내가 믿는 예수, 내가 알고 있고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전부라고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세례 요한처럼 실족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고정된 틀을 깨라. 신앙적 사고의 유연성을 가져라. 자신의 생각을 넘어 말씀의 깊이와 너비와 높이를 깨달아라. 자신의 고정된 틀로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제한하지 말라는 그런 도전이 아닐까요? 세례 요한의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종국적으로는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틀로는 지금 다가오는 은혜와 용서와 구원의 하나님 나라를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감사합니다.